안녕하세요 여러분, 칠뽕입니다. 자, 저는 그냥 집에서 잠옷 차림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댓글들이 달렸는데 그 댓글에 대한 내용은 다음에 한번 제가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고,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주제는 이런 회사는 피해야 된다 라는 주제입니다. 지금 목소리가 잘 안 나는데 코가 좀 막힌 것 같아서 이런 회사는 피해야 된다. 특히 사장님을 보면은 이 회사를 더 다녀야 될지 아니면 피해야 될지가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는데요. 사장님을 잘 보셔야 됩니다. 특히 이 사장님의 오케이. 사장님이 존경할 만한지 이거를 잘 한번 파악해 보시길 바랍니다. 본인 스스로요. 만약에 사장님께서 굉장히 안 좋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존경하지 못하겠죠. 예를 들면 사장님이 술도 좋아하고 접대도 좋아하고 막 이런 사람이에요. 근데 나는 그런 게 싫어. 나는 이 회사에 돈도 벌지만 성장하고 싶어서 왔어요. 그럼 전혀 안 맞겠죠. 그러면은 코드가 안 맞는 겁니다. 이 사장님한테 존경할 만한 그 컨셉 하나의 틈새조차도 아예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전혀 다닐 맛이 안 나겠죠. 그러면 약간 웬만하면 피해야 될 거고, 반대로 나도 술 좋아하고 나도 접대 좋아하고 영업 이런 거, 영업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한다면 이 사장님을 만났을 때 반대로 존경하고 좋아할 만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사람한테 어떤 식으로 이렇게 노하우가 있지? 영업의 노하우 스킬이 있나? 라고 궁금해 할 테고, 이런 거를 배우고자 노력을 하겠죠. 이 말은 즉 자기의 그 패턴, 자기의 어떤 하나의 특성을 잘 고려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어떤 공부를 하든 어떤 회사의 조직에 들어가서 일을 한다고 했을 때도 자기의 성향을 잘 분석하셔야 됩니다. 나는 이 직군에서 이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될 텐데 내가 1년 후, 2년 후, 3년 후에 어떤 일을 더 배워야 될지, 그리고 이 회사 안에서 어느 정도의 나의 능력을 더 올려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잘 고민해 봤으면 해요. 그래서 특히 사장님 중에 그 성장을 목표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잘 보면 있어요. 그런 사장님의 어떤 책상이나 이런 거 보면요, 항상 책들이 있고요. 항상 공부하려고 하고 항상 경청하려는 그런 뉘앙스를 잘 풍깁니다. 그런 사람들은 아무리 밑에 직원의 말이라도 귀 기울여서 들어줄 거고요. 피드백도 잘 해줄 거고, 반대로 수용도 잘 해줍니다. 그리고 성장하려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직원들에게 자꾸 뭔가를 알려주려고 하고 뭔가 주려는 그런 행위들을 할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어느 정도 존경할 만한 그런 가치가 조금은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고, 한번 그 사람의, 그 사장의 행동이 정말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단기적인 게 아닌지, 그게 아니라 정말 이 그 사람의 내면에 박힌 어떤 하나의 욕구, 하나의 방향성인지 잘 한번 살펴보신 다음에 더 배워야, 같이 일을 하면서 배울지 말지를 한번 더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뜬구름 잡는 소리일 수도 있겠죠. 왜냐면 가뜩이나 취업도 힘든 시기에 이런 얘기를 해서 뭐하냐. 그래도 회사에 그냥 들어가면 장땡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예. 힘들어도 자기가 좀 더 성장해서 더 좋은 회사를 가야 더 롱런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아니라고 봐요. 물론 생활고에 시달리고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맥락적으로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돈을 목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어느 정도 해결된 다음에는요, 분명히 자기의 어떤 목표, 자기의 성장 과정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를 찾는 게 더더욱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회사도 그런 회사로 만들 거고요. 그렇게 같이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회사를 꼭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고요. 요즘에 제가 영상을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리다 보니까 댓글이 좀 많이 달리고 있는데 웬만하면 제가 댓글을 잘 답글을 달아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의 그 댓글이 달리는 그 영상은 거의 뻔하긴 해요. 그 어떤 한 인물을 포커싱한 영상이라든지 어떤 그 돈 버는 방법? 돈 버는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가상 오피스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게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댓글이 좀 달리고 이메일로도 연락이 옵니다. 근데 저는 그런 영상도 다 좋고 제가 지금 공부하고 공장을 운영을 하면서 느낀 노하우들도 어느 정도 이제 그 성과가 보이면 알려주긴 할 건데 여러분들한테 그것보다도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고민 같은 것도 같이 한번 이야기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최근에 제 친동생한테 이런저런 그런 조언들을 해줬는데 저는 확실히 그 사람들을 동기부여해주고 뭔가 그 내면에 있는 힘을 이끌어내게 해주는 그런 게 좀 뿌듯하고 제 스스로가 좀 흐뭇해요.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게 이제 조언도 해주고 충고도 해주고 그 사람의 어떤 그 동기, 내면의 동기가 불꽃이 점점점 불타오른다는 것을 느끼면 느낄수록 저는 힘을 얻고 에너지를 얻고 뿌듯함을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밑에 이메일을 남겨드릴 텐데요. 이메일로 혹시나 고민이 있으시면 고민 상담을 제가 시간 내서라도 해드릴 테니까 자세한 그런 고민 상담 그냥 이메일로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고민 상담에 대한 이메일 공지는 제가 생각나면 매 영상을 찍을 때마다 그 코멘트를 해볼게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그 평균 조회수가 얼마 안 되지만 그 안에서 고민이 있는 분들이 있겠죠. 그런 분들에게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볼 사람이 몇 퍼센트가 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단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한번 고민을 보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푹 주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